오늘 아침 빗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기압의 영향으로 강한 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는데요. 서부 지역을 제외하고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중산간 이상 지역은 벼락을 동반해서 시간당 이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장대비가 퍼붓는 곳도 있겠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한 빗줄기는 오전부터 차차 잦아들겠는데요. 비는 내일 새벽까지 가끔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비구름의 이동 속도가 빨라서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친 뒤에는 찬바람이 강하게 불 텐데요. 기온이 칠 도가량 뚝 떨어져 쌀쌀해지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제주 전 지역에서 흐리겠고 중산간 이상 지역은 안개도 짙게 끼겠습니다. 아침 기온 어제보다 조금 높아서 선선한데요. 현재 남부 지역 이십오 도로 가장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 그 밖에 해안 지역 이십 도, 산지 이십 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 지역 이십육 도, 동부 지역 이십칠 도, 남부 지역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도서 지역도 흐리겠고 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 동쪽에 있는 우도는 늦은 오후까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제주 해상을 중심으로 벼락을 동반해서 많은 비가 내리겠는데요. 현재 제주 남쪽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으로 물결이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제주 앞바다는 내일 새벽에 풍랑특보가 발효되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치고 맑은 날씨를 보일 텐데요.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강풍특보가 발효되겠고 낮 기온이 이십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주 후반까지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주말에 다시 흐려지겠고요. 일요일 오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